피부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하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마스크팩, 바로 메디힐 베스트 에센셜 마스크팩 3종 세트입니다. 촉촉한 수분 공급과 피부 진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 매일 사용하기에 부담 없으며 트러블 케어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. 사용자들은 촉촉해요, 진정에 좋아요, 자극적이지 않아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밀착력이 뛰어나 피부에 잘 붙어 편안한 사용감을 자랑합니다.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작용하는 이 제품은 피부를 촉촉하게 가꾸고 싶거나 피부 트러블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며 피부 고민 해결의 새로운 시작이 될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